안녕하십니까. 음식 먹을 때 항상 메소로 환산해보는 김제국입니다. 이번에 만나보실 루타돌이 캐릭터는 소울마스터입니다. 소울마스터는 무자본이 하기로 괜찮다 생각하는 직업이기도 하죠. 뭐 후반부로 갈수록 안 좋아진다고는 하는데 당장 루타돌이에서는 정말 막강한 성능을 가져오죠. 하하. 스펙을 공개해드리자면 링크 없고 유니온도 없으며 오차 스킬도 없고 템은 기간제 카루타 장비를 착용해서 주 스탯 이천오백팔십입니다. 스공은 십일만 정도 나오네요. 제가 거지여서 아직 기간제 무기를 끼고 있지만 어 기간제 파프는 지금 보여드릴게요. 나머진 제가 영상 설명에 적어드리겠습니다. 공격력 추업 없는 파프 무기, 힘추 이십의 파프 모자, 힘추가 아예 없고 잠재에만 육 퍼 있는 파프 상의, 힘추 육십에 잠재 육 퍼가 있는 파프 하의입니다. 제가 몇 번 해보았지만 이 녀석은 이런 구진 것으로도 잘 잡힙니다. 다시 말하지만 나머지 장비 궁금하시면 영상 설명 봐주세요. 과연 이 녀석은 얼마나 걸릴지 측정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단 버프를 빠르게 쓰도록 할게요. 좋아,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. 소울마스터는 상대적으로 캐릭터가 겁나 강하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지금도 잘 잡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무조건 잘 잡지. 얘 나오자마자 일단은 디버프 하나 있습니다. 디버프 그냥 하나 걸어줄게요. 그냥 그냥 맞으면서 딜러도 됩니다. 이거 뭐 카오스 같은 경우는 그냥 못이 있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. 그냥 저 강한 스킬 한 대 쓰겠습니다. 그냥 슉. 얘 좀 강하거든요. 한 번 정도씩 써도 돼. 왜냐하면 쿨 타임이 많이 짧거든요. 우와, 진짜 세죠. 주 스탯이 개 낮은데 겁나 셉니다. 야, 버프 써도 주 스탯 얼마 안 되는데? 어, 그래 이천칠백 남짓밖에 안 되는데 겁나 세네요. 역시 소울마스터는 킹갓입니다. 그래 실제로 소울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분들께 많이 추천을 바-, 하는 직업 중에 하나기도 한 이유가 당장 메이플 스토리에 적응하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의 직업인 것 같아요. 일단 또 얘도 마찬가지로 걸어줘요. 아우, 깜짝이야. 이거 한 대 때려주겠습니다. 좋아, 개세죠? 아, 그 다음에 얘는 좀 거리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모자 뭐야. 아, 이 모자 망했네. 얘 같은 모자일 때 때리면 피가 찹니다. 좋아, 편집의 힘으로 지나왔어요. 그냥 이거 때려줄게요. 얘가 은근히 이거 치는 게 좀 빡쳐가지고 가끔 그냥 기도 메타로 이렇게 때리고 있어도 클리어가 되긴 합니다. 저렇게 밀 때가 있어. 그럼 개빡치거든요. 하지만 깔끔하게 클리어 해버리죠. 좋아, 이것도 피해줘요. 이거 끝나고 맞는 저 모자도 나를 속박시키기 때문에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. 계속 갈게요. 별것도 아니네. 진짜 쉽네요. 또 잡아주고. 반반도 이제 간단하죠. 반반은 이제 근접 공격 같은 것만 좀 피해주면은 진짜 별거 없습니다. 그냥 허접이에요, 허접. 그냥 지나가던 행인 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오케이. 나와. 진짜 소울마스터는 정말 최고의 루타돌이 캐릭인 것 같아요.
여차히 이런 걸로 이렇게 슉 피해줘도 됩니다. 좋아. 그 다음에 이거 센 거는 꾸준히 써줘야 되는데 제가 계속 까먹네요. 방금 전에 기를 덜 모은 것 같은데. 좋아, 이거 점프하는 거 조심하시고. 이게 아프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, 그게 좀 빡쳐요. 스턴 맞아요, 스턴. 네, 빡칩니다. 그냥 얘 근접 공격 맞으면 마찬가지로 스턴 맞으니까 그냥 좀 신경 좀 써주시고 피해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끝. 클리어죠. 벨룸은 이제 겁나 허접입니다. 아, 별것도 아니에요, 벨룸은. 왜냐하면 이게 bind 있는 직업군 같은 경우는 벨룸은 그냥 숨도 못 쉽니다. 그냥 허접 나부랭이 정도로 보시면 되거든요. 허접 나부랭이. 네, 보여드릴게요. 근데 얘로도 되려나? 지금 제가 그렇게 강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실적으로 루타도리를 한번 해보고 있기 때문에 음, 그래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Glory of Guidance가 한번 쓸게요. 이거 쓰면 좀 세지니까. 네, 이거 걸어놓고 이거 걸고 이거 한번 쓸게요. 아, 이거 실수했다. 그냥 먼저 이것부터 때릴걸. 그 다음에 이게 bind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나는 약하기 때문에 지금 끝내진 못해요. 대신에 이게 어느 정도 피가 달면은 얘가 이제 딜 넣을 타이밍이 잘 나옵니다. 그게 좋아요. 아이고, 이걸 맞았네. 괜찮아요. 딜 넣을 타이밍 나와요. 예를 들자면 지금처럼 나와라. 어, 지금, 아, 지금 이거 말고 큰 녀석, 큰 녀석, 큰 녀석 나와라. 얘 토합니다. 어, 이렇게 이때 딜 넣으면 돼요. 근데 너무 약해가지고 일정량의 피를 못 깨면은 이 상황도 안 옵니다. 그게 문제죠. 그게 문제긴 한데 괜찮아요. 그, 그럴 수 있죠. 좋아. 이제 이거 때리면 끝입니다. 잘가. 즐거웠어. 빠세! 제 부캐 소울마스터로 루타도리를 해보았는데요. 역시나 엄청나게 강력한 녀석입니다. 당장 메이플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으면 후반부엔 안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돈벌이 등에 큰 도움이 되니 소울마스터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? 여러분들 모두가 매창이 되는 그날까지 저 김제국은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